네, 이플 피아노 2단계 5호 4주차 교육입니다. 자, 우리 1주차, 2주차 때 스케일과 그리고 으뜸음, 딸림음, 그리고 3주차에는 도미솔 가지고 으뜸 화음을 연주해 보았어요. 마지막 주에는 딸림 화음을 연주해 볼 거예요. 딸림 화음 연주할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에게 왜 딸림음일까? 딸림음이 뭘까? 물어보면 뭐 다섯 번째 음이 딸림음이면 그럼 딸림음하고 딸림음의 화음이 있대요. 화음은 솔, 시, 레, 솔, 시, 레, 솔, 시, 레래요. 그래서 높은 레까지 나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피아노 건반에 스티커가 안 붙여 있으면 선생님들이 신경 쓰셔서 스티커도 붙여주시고요. 아이들 손가락으로 연주해보는 것도 솔, 시, 레, 솔, 시, 레, 솔, 시, 레, 솔, 시, 레 여러 번 연습해서 딸림 화음의 음을 들을 수 있도록 인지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주할 때도 오른손으로 먼저 연주하는데 솔부터 연주했다가 솔, 시 연주했다가 솔, 시, 레 연주하시면 됩니다. 옆에 보시면 왼손으로 연주하는 거 있고 오른손으로 연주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왼손 연주, 오른손 연주 우리 아이들에게 어색하지 않도록 여러 번 연습하도록 지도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마지막에 예비곡이 들어있어요. 시간이 남거나 우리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친구도 있으면 예비곡까지 연주해 보도록 하고요. 어려워하는 친구 있으면 가정에서 할 수 있도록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호 교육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